그래서 금리가 나랑 무슨 상관인데? 후딱 듣고 가. 우리가 어릴 때 사회 시간에 배운 국가의 삼권 분립 체제에 대해서 알고 있어? 삼권 분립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서로 반칙을 할 수 없도록 견제하면서 나라가 성장해간다는 컨셉이야. 근데 이거는 정치, 행정적인 개념이고 사실 경제는 정부와 중앙은행 두 개의 기관이 시장을 만드는 이권 분립 체제를 가지고 있어. 정부의 제일 목표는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열심히 일해서 최대한 많은 상품을 만들어서 파는 거고, 중앙은행의 제일 목표는 돈의 가치를 최대한 높게 유지하는 거야. 그런데 이 두 개의 목표는 서로 시소의 반대편에 앉아있기 때문에 정부와 중앙은행이 끊임없이 밸런스를 맞춰나가야 하는 게 우리 경제의 가장 큰 숙제지. 너무 어렵지? 쉽게 풀어서 설명해볼게. 금리, 쉽게 말해서 이자, 더 쉽게 말해서 돈을 빌리는 가격, 그리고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 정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자의 수준이야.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적절한 금리를 정하고 경제의 구성원들이 금리에 따라서 돈을 빌려주거나 빌리곤 해. 지금 금리가 1% 수준으로 낮다고 가정해볼까? 만약 금리가 너무 낮다면 돈을 빌려주는 것보다는 돈을 쓰는 걸 선호하게 될 거야. 왜냐하면 은행에 100만 원을 적금해봤자 1년 동안 벌리는 돈이 겨우 10,000원이거든. 그러면 사람들이 에라 모르겠다 하고 돈을 펑펑 쓰겠지? 그렇게 소비나 투자가 늘게 되면 팔 물건이 모자라서 상품의 가격이 올라가게 돼. 우리는 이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해. 근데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인플레이션은 한국은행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단어야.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는 뜻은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이거든. 원래는 사과 한 개를 100원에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150원을 가져오라고 하는 거야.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한국은행은 돈 가치를 다시 올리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는 가격, 다시 말해서 금리를 올려버리지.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돈의 가격이 너무 비싸니 돈을 쓰는데 조심하게 돼. 그러다 보면 안 팔리는 물건이 많아지게 되고 슈퍼는 상품 가격을 더 이상 못 올리게 되지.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사람들이 돈을 안 쓰면 물건을 만드는 노동자들이 할 일이 없어지잖아. 그러면 회사에서 일꾼들을 더 이상 안 뽑게 돼서 사회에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우리는 이걸 실업률이 올라간다고 말해. 이제 실업률이 올라가면 가난해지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고 사람들은 돈이 부족하니까 절약하게 되겠지? 어? 근데 아까 정부의 가장 큰 목표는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열심히 물건들을 만들고 팔고 사는 거랬잖아? 그러면 여기서 정부는 사람들을 다시 일터에 다시 데려다주기 위해서 이런저런 정책을 세우기 시작해. 국민들에게 돈을 펑펑 쥐어주면서 물건 좀 많이 사주시고 취업지원센터 같은 곳들을 만들어서 기업들에게 사람들 좀 많이 뽑아주세요라고 설득해. 그러다 보면 다시 소비가 늘게 되고 또 인플레이션이 찾아오겠지. 한국은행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또 금리를 올릴 거고.
이렇게 우리 경제는 up down을 반복하면서 성장하게 돼. 물론 미국이 이기적이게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내는 치트키를 쓰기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망가지기 시작한 시스템이지만 말이야. 다음 시간에는 돈을 찍어낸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고 세계 경제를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지 알려줄게.
정리해볼게. 금리가 올라갈 때는 말이야, 돈을 빌리는 가격이 비싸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대출을 받기가 힘들어져. 오히려 돈을 빌려주고 싶겠지? 그래서 우리는 소비를 줄이고 은행에 적금을 들어버릴 거야. 그러다 보면 물건들이 안 팔려서 기업들이 상품 가격을 내려버려. 결국 장사가 계속 안 되면 회사들은 사람들을 해고해버리거나 더 이상 뽑지 않으려고 할 거야. 우리는 이걸 바로 경기 침체라고 해. 만약 직장인이라면 회사가 어려워서 정리해고나 임금 동결을 당할 수도 있고, 학생이라면 취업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은 사람들이 돈을 안 쓰려고 하니 장사가 잘 안 되겠지? 그래도 적금 이자는 많이 들어올 거야. 반대로 금리가 떨어질 때는 말이야, 돈을 빌리는 가격이 싸니깐 우리 모두 대출을 받아서 뭔가를 flex하고 싶어 하겠지? 그러다 보면 시장에 팔 물건이 부족해져서 가격이 오르지. 근데 또 우리 월급은 물가가 오르는 만큼 오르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한국은행이 우리 원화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다시 금리를 내려버려. 그래서 금리가 내려갈 때는 이상하게 쓰는 돈이 너무 많아지고 적금을 아무리 부어도 이자가 시원치 않아. 근데 또 회사들이 장사가 잘 되니깐 주식은 떡상해. 사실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르는 건데 말이야.